네, 이렇게 다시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날씨가 조금씩 더워지고 있습니다. 벌써 이제 차량에는 에어컨을 틀어야 될 그런 계절이 다가왔고요. 또 여름이 이제 다가왔는데요. 또 올여름 무더위에 많이 또 힘들 수가 있습니다. 여름철 건강을 또 어떻게 지키면 좋을지요. <laughs> 에어컨을 바람에만 너무 의존하면은요, 냉방병에 걸려서 또 건강을 또 해칠 수도 있습니다. 여름은 여름다워야 여름이고요. 또 겨울은 추워야 겨울다운 법인데, 손부채에 의존해서 여름을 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은 근래에 와서 많이 이제 각광을 받는 식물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. 돼지 감자라고 하는 식물인데요. 다른 말로는 자주색 감자라고도 합니다. 돼지 감자가 된 그 어원을 살펴보니까요. 야생 그 멧돼지가 이 돼지 감자를 굉장히 좋아한답니다. 그래서 야생 멧돼지가 좋아하는 식물이라서 돼지 감자라고 사람들이 불렀다고 하는데요. 요즘에 그 각광을 받는 것은 이 돼지 감자가 갖고 있는 성분 중에 우리 이제 성인병 예방이 되는 그런 놀라운 성분들이 하나하나 이제 밝혀지고 또 연구가 되면서 이 돼지 감자를 또 이렇게 즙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, 또 이것을 건조를 해서 또 갈아서 이렇게 죽처럼 음용하는 분도 계시는데요. 돼지 감자를 사람들한테 좀 더 많이 소개하고 또 이 돼지 감자를 농사 짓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하던 중에 이 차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제가 얼마 전에 이 돼지 감자라는 이 차를 좀 개발을 했습니다. 먼저 좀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끓은 물을 돼지 감자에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. 돼지 감자를 이제 제가 어떻게 만들었느냐면요. <laughs> 돼지 감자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그럽니다. 재배하신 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재배하는 게 있고 또 야생에 재배하지 않는 야생종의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. 자주색이 그래서 고구마하고도 비슷하기도 하는데 모양새는 마치 좀 큼직한 생강과 비슷한 그런 모양이더라고요. 이것을 역시 깨끗하게 잘 세척을 해서 이제 황토흙이 전부 다 이게 제거가 돼야 됩니다. 그런 다음에 가로 세로 한 5cm 정도, 가로 세로 한 5mm 정도의 아주 작은 깍두기보다도 훨씬 작은 그런 모양으로 절단을 해서 또 양지에서 말리면 이 돼지감자 주성분이 이눌이라고 하는 인슐린 성분인데, 양지에서 말리게 되면 인슐린 성분이 상당 부분 증발을 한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음지에서 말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. 음지에서 말려도 되고요. 또 가정에 음식물 건조기가 있으면 건조기에다가 한 50도 정도의 온도로 한 5시간, 6시간 정도 이렇게 건조를 하면 바짝 마릅니다. 그런 다음에 역시 우리 차를 제조하는 주된 방법은 무쇠 솥에서 덮어내는 방법인데요. 덮는 것은 그렇습니다. 우리가 콩도요, 땅콩도 날땅콩과 이 볶음탕콩이 어떤 게 더 맛있냐 하면은 주저없이 볶음탕콩이 더 맛있다고 대답을 하실 테고요. 또 이제 참깨나 들깨도 역시 깨로 기름을 내기 위해서 짤 때도 볶지 않은 것을 써도 됩니다만은 볶게 되면 더 고소한 맛이 나오는데요. 역시 돼지감자도 솥에서 덮거나 아니면 또 가정에서는 프라이팬에 덮어내면은 아주 구수한 그런 차의 맛을 즐길 수 있는 돼지감자 차로 다시 거듭나게 됩니다. 색깔도 제가 물 분 지 한 2분이 채 안 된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 색깔도 굉장히 구수하게 이게 아주 노란 황토빛으로 잘 우러났습니다. 한번 우려 드시고 나서 물을 이제 더 부어서 한번 더 우려 드실 수 있겠고요. 아니면 그냥 가만히 담궈 놓고 시간이 한 10분, 20분 지나도 그냥 가만히 담궈 놓은 상태에서 굉장히 좀 맛이 진하다 하면 물을 더 섞어서 더 부드럽게 즐길 수도 있겠습니다. 그러면 맛이 어떤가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예, 빛깔도 굉장히 곱지만 맛도 굉장히 부드러워서 목 넘김이 굉장히 편합니다. 그리고 입가에서는 우리 숭늉보다 좀 더 구수하고요. 어떤 보리차하고 숭늉을 이렇게 섞어놓은 아주 구수하고 담백한 맛이 입가에 이렇게 머무는데요. 아마 잡숴보시게 되면 많은 분들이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그러한 맛의 돼지감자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올 여름에는 그 돼지감자 차로 또 여러분들 가정과 또 가족들의 그런 건강을 지켜봄이 어떤가 싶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